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술 시간입니다. 미술 시간 판본체 네 번째 시간이에요. 무려 네 번째 시간. 어, 친구 여러분들 열심히 판본체 쓰느라 힘드셨죠? 오늘은 판본체 마지막 시간으로 작품을 감상하면서 편안하게 작품 감상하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어, 상당히 인상이 좋으신 분인데, 네, 이분의 직업은 서예가예요. 네, 오랫동안 서예를 하신 분인데요. 어, 이분이 사십 년을 사, 어, 그 사, 서예를 하셨대요. 자, 이것은 세종대왕님이 지으신 글씨체다. 바로 무슨 글씨체일까요? 맞아요. 세종대왕님이 지으신 한글의 판본체예요. 아, 이 할아버지 지금, 아, 할아버지가 아니라 서예가님이 지금 뭘 쓰고 계실까요? 네, 한번 같이 볼까요? 네, 바로 넵이네요. 넵. 네. <laughs> 어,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글씨가 바로 이 판본체예요 라고 하고 계십니다. 어, 아무래도 그 서예는 되게 많은 글씨가 있어요. 많은 글씨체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유명하고 대중화되어 있는 글씨가 바로 이 판본체죠. 이 판본체는 그리고 누가 만드셨다고 했죠? 아까 바로 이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창조하실 때, 한글을 창조하시, 창제하실 때, 창조가 아니고 창제, 창제하실 때, 어, 바로 훈민정음을 만드셨을 때 바로 이 판본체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힘이 차요. 네. 자, 어우, 이 글씨 좀 보세요. <laughs> 읽을 수 있을, 있을까요? 네, 상당히 어려워 보이죠? 네, 이게 바로 그 우리 아까 봤던 세종대왕님께서 처음 한글을 만드셨을 때 썼던 그 글씨라고 합니다. 네, 여기 보면은 뇌라고 보이죠? 뇌산, 네, 뇌산, 말마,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가 그때 한자밖에 없던 시절, 한자밖에 없었던 그 시절에 어우, 이거 너무 크다, 그죠? 잠시만요. 펜으로 바꿀게요. 네, 우리가 그때 그 이게 한자, 이거 한자 우리 친구들 다 알죠? 이거 산자잖아요. 산. 어, 산을 우리는 이제 한자로밖에 몰라서 이거를 읽을 때 우리가 매라고 읽었지만 그때는 한글이 없어서 세종대왕님께서 요렇게 매라는 글씨를 만드셨는데 이 매라는 글씨를 잘 보면 얘가 바로 우리가 여태껏 계속 썼던 바로 그 판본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보니까 요거는 어, 작품이네요. 네, 작품입니다. 작품. 네, 여기 맨 밑에 보면은 제가, 어, 저 선생님이 여기 저작권 침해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퍼온 그 사이트를 이렇게 달았습니다. 혹시 이 영상에 이거를 사, 이걸 사용해도 되는지 제가 여쭤보고 싶었는데 거기 이렇게 쓰는 란이 없어서 여쭤보진 못했지만 혹시 이 영상이 문제가 되면 어, 저에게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 영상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게 모두 다 판본체, 판본체로 쓴, 어, 작품들이에요. 어, 맨 왼쪽에 있는 글씨는 어떻게 읽냐면 이쪽부터 요렇게 읽는 거예요. 그래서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여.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면 누구죠? 사슴인 것 같아요. 사슴. 언제나 점잖은 편 말이 없구나. 네. 이게 시인데 시를 갖다가 요렇게 글씨를 판본체로 쓰셨어요. 근데 이제 판본체가 판본체는 판본체인데 우리가 배웠던 판본체랑은 조금 모양이 다르죠. 어, 요즘 이제 현대적으로 바뀐 글씨라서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두 번째 작품도 여기 앞 왼 오른쪽에 있는 거는 판본체예요. 그래서 그대의 눈빛이 있는 곳에서 살고 싶다. 네, 어, 누군가와 사랑에 빠진 사람이 쓴 글인가 봐요. 어, 어, 사랑, 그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의 눈빛이 있는 곳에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예, 그 판본체 글씨로 이렇게 썼고요. 어, 이 왼쪽에 있는 글씨체는 판본체일까요? 아니죠. 얘는 궁체 중에서도 흘림체인데요. 그건 나중에 우리가 오 학년, 육 학년 돼서 배울 거예요. 자, 요 맨 끝에 있는 최밀련 작가님의 글을 볼까요? 이거 판본체 같은가요? 한자도 같이 섞여 있고 이것도 판본체입니다. 근데 약간 현대적으로 어, 변형된 판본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요즘에 유행하는 캘리그래피의 일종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싹 넘길게요. 어, 자, 이 작품 한번 보시겠어요? 네, 약간, 어, 그림적인 느낌이 나요. 회화적인 느낌이 나죠? 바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저작권. <laughs> 선생님이 상당히 저, 저작권에 민감합니다. 네, 이 저작권 때문에 제가 이게 퍼온 이 사이트에 그 작가님이세요. 그 작가님 본인의 작품이신데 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이제 판본체인데 판본체를 갖다가 응용을 했어요. 응용. 판본체를 응용을 해서 글씨를 예술적으로 아름답게 이렇게 나타냈어요. 그래서 진한 부분, 흐린 부분, 그래서 음양을 조화도 이루고 있고 명암도 분명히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서 상당히 표현적이고 감정이 드러나는 그런 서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작가의 작품이 두 가지 더 있는데요. 이게 다 글씨체가, 어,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다른 글씨지만 사실 이 글씨의 어, 기본 원리는 판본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판본체에서 응용을 해서 만든 글씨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뭔가요? 도장이죠? 네, 도장입니다. 도장 중에서 맨 이, 왼쪽에 있는 이 대한민국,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전각이라고 하죠. 전각. 전각 그 대통령님께서 일하시는 그 청와대에 가면은 이제 우리가 국새라고도 하는 그 전각에 있는데, 이렇게 도장을 팔 때 우리가 판본체를 주로 많이 써요. 물론 다른 글씨체도 써요. 쓰지만, 어, 판본체를 제일 많이 쓰고 있다고 합니다. 옆에 큰 뜻, 이년, 일성, 뭐, 늘빛, 나들이, 홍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글씨들도 다 하나같이 뭐가 주가 됐다? 판본체. 판본체를 응용을 해서 이렇게 도장을 팠죠. 도장입니다. 이 빨간 부분은 인주가 묻은 거예요. 우리 도장 찍을 때 찍는 인주 있죠? 네, 바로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에 이제 서예에서 좀 더 예술적으로 예쁜 글씨로 만드는 게 캘리그라피라고 해서 요즘에 상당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선생님도 요즘에 이 캘리그래피에 되게 빠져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내년에는 캘리그래피 동아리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캘리그래피를 선생님이 좀 더 배워서 어, 친구들한테 가르쳐주고 싶은데, 이 캘리그래피에도 여러 가지 글씨체가 있지만 우리 캘리그래피에 나타난 판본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자유선진당, 전북 도립미술관, 자, 여기 서울의 문 동대문구, 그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단체인 것 같아요. 글씨가 다 다르게 생기긴 했어요. 하지만 이 네 개의 그, 그 뭐라 할까요? 이 네 개의 판, 간판에 모두 글씨체가 판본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렇게 판본체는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볼 수 있어요. 다음을 볼까요? 이거 뭐예요? 네, 영화 그리고 드라마 포스터예요. 자, 우리 여기 보면 이거 우리 그 우리 지금 사 학년들 친구들은 잘 모르는 <laughs> 영화들일 건데 우리 친구들이 그나마 알 수 있는 게 왕의 남자가 아닐까 싶네요. 요 왕의 남자. <laughs> 네, 왕의 남자 영화 지금 보면은 글씨가 판본체로 쓰여져 있어요. 판본체. 판본체, 완벽한 판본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제 판본체에서 어, 파생된 글씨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경성 스캔들이란 글씨, 그다음에 여기 보면 Welcome to 동막골, 이 글씨도 어, 딱 보기엔 판본체 같지 않죠? 어, 하지만 판본체에서 어, 파생돼서 예쁘게 응용해서 만든 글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이거는 영화의 포스터, 맨발의 청춘이라는 영화의 포스터 그 고요. 얘는 이거는 뿌리 깊은 나무라는 예전에 그 세종대왕 이야기를 다뤘던, 한글 만드셨던 그 세종대왕의 이야기를 다뤘던 드라마고, 이 김광석이라는 분은 상당히 유명하신 그 가수분인데 콘서트 포스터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글씨체를 보면은 얘도 그렇고 여기 뿌리 깊은 나무도 그렇고 아주 상당히 판본체스럽죠? 네. 그, 그 중에서도 바로 이 뿌리 깊은 나무가 제일 판본체스럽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죠? 여기 김광석이라는 글씨 다시 부르기, 이것도 판본체에서 응용해서 쓰인 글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와 볼까요? 일상생활 김치찌개, 라면, 뭐 김치라면 뭐 이렇게 있는데 통새우 볶음밥, 태양초 고추장, 오곡 누룽지, 황금 참기름, 흑마늘 진액인가? 그다음 춘장, 중화요리 춘장. 이 글씨들 다 한번 보세요. 얘네들 글씨가 다 다르게 생겼지만 모두 다 판본체에서 나온 글씨체입니다. 잘 봐주세요. 오늘의 과제와 관련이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고, 갑자기 저, 전구가 나왔네요. <laughs> 네, 어, 재밌, 어, 귀여우니까 그냥 할게요. 어, 이거는 book title이라고 해서 이제 표지예요. 북 표, 책 표지? 어, 책 표지. 어, 여기 보면 한글 새소식. 한글 새소식도 보면 지금 판본체네요. 그죠? 여기 토지, 토지라는 소설이 있죠. 되게 재밌는 소설인데 이거 선생님 다 읽었어요. 여러분도 시간 있으면 이거 읽으세요. 너무너무 재밌어. 너무너무 재밌, 재밌습니다. 막 재밌어가지고 막 말을 더듬었네. 그리고 이거는 무슨 책인지 모르겠지만 길 잃은 나의 조국이란 책인 것 같은데 판본체로 돼 있고, 네, 이것도 판본체죠. 네, 다 지금 보면은 대자, 대왕 세종. 벌써 세종이 또 나오네요. 아무래도 세종대왕님이 만든 글씨체라서 이렇게 판본체 썼나 봅니다. 여기 민주, 다, 다석전기, 뭐 이거 다 지금 판본체 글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머, 이게 뭘까요? 네. 아유, 우리 아버님들이 좋아하시는 소주네요. 네, 여기 보면 어, 처음처럼 글씨. 얘가 제일, 어, 뭐랄까요? 제일, 제일, 얘가 제일 판본체스럽죠? 네, 제일 판본체스러운 글씨고. 어, 참이슬도 지금 보면은, 어, 궁체라고 볼 순 없어요. 어, 판본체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고, 이 글씨도 판본체에서 파생된 캘리그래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캘리그래피가 사실은 서예랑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데, 근데 이제 그 서예 중에서도 판본체를 약간, 판본체든 궁체든 어떤 우리가 전통 서예를 약간 하-, 현대적으로 예쁘게 쓴 글씨가 캘리그래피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작도 캘리그래피죠. 판본체에서 파생된, 판본체를 응용해서 만든 캘리그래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봤고요. 이렇게 어, 우리 생활 주변에는 이렇게 많은 판본체가 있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더 많이 있어요. 찾아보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 없, 없을까요? 아니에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판본체를 한번 찾아보세요. 어, 판본체를 찾아가지고 어, 사진으로 찍으세요. 그래서 올려주세요. 그래서 학급 홈페이지 자료 제출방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사진을 찍어, 어이구, 네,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